여기는 로스앤젤레스 Union Station 기차역이에요. 오늘은 로스앤젤레스에서 산타바바라로 당일치기 기차 여행을 떠날 거예요. 로스앤젤레스에서 산타바바라까지는 기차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소요돼요. 저희는 오늘 당일치기 여행 계획이라 아침 일곱 시 십삼 분 기차로 예약하고 새벽같이 준비하고 나왔어요. 여기 기차역 중앙홀에 큰 벽화 보이시나요? 이건 엘에이 출신의 Mexican American인 치카나라는 여성 아티스트이자 사회운동가가 그린 어떤 Mexican Perspective라는 엘에이 스토리를 어, 그린 벽화예요. 이 벽화는 단순히 엘에이 사람들을 그린 게 아니에요. 역사는 중립적이지 않다. 이건 백인 중심의 서사 속에서 가려진 백인이 없는 원주민, 멕시코계 흑인, 아시아계 이민자들이 겪은 어떤 투쟁과 기여를 재조명한 작품이죠. 유니온 스테이션이라는 어떤 상징적인 공간에서 보여주니 알고 보면 꽤 인상적이에요. 이곳을 방문하실 때 유심히 봐주셔도 좋을 듯해요. 여긴 한국의 일 호선과 꽤나 비슷하죠? 내 기차를 찾아서 가시면 돼요. 이른 아침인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메트로링크라는 열차도 보이는데요. 이 메트로링크는 엘에이 유니온 스테이션을 중심으로 남가주를 잇는 광역 통근 열차 시스템이에요. 어, 엘에이 유니온 스테이션은 서울역과 비슷하죠. 여기는 암트랙보다도 저렴하고 지역 주민들의 daily train 역할을 해요. 오늘 타고 갈 기차는 Pacific surfliner인데요. 미국 서부 해안을 따라서 바다 바로 옆을 달리는 가장 아름다운 해안 기차 노선 중 하나예요. 샌디에고에서 로스앤젤레스, 산타바바라를 거쳐서 산루이스 오비스포까지 갑니다. 어, 기차가 들어오네요. 예약은 암트랙 공식 웹사이트나 앱에서 쉽게 예약이 가능해요. 보통 편도는 삼십에서 사십 달러 정도, 비즈니스석은 거기에서 십에서 십오 달러가 추가됩니다. 저희는 갈 때는 코치석으로 예약을 했고요. 올 때는 비즈니스 클래스로 예약을 했어요. 출발하고 나서 일 층 식당 칸이 오픈돼서 따뜻한 커피와 간단한 먹거리 좀 사왔어요. English 머핀도 커피도 맛이 꽤 괜찮았어요. 사람들은 거의 이 층에 먼저 앉아요. 좌석은 자유롭게 앉으면 되고요. view가 넓은 네 명이 같이 앉는 좌석을 추천해요. 표 검사는 탑승 후 한참 지나서 해요. 확인 후 좌석 위 좌석 확인표를 붙여줍니다. 그리고 백이십 볼트 충전 아울렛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산타바바라는 캘리포니아의 리비에라라는 도시로 불릴 정도로 지중해풍의 굉장히 아름다운 해안 도시예요. 여름에는 덥지 않고 겨울에는 따뜻한 날씨, 그리고 좀 더 세련된 도시 느낌이에요.
아, 여기서 좌석 꿀팁! 해안도로를 달리기 때문에 바닷가 쪽 좌석을 알고 앉아야겠죠? 엘에이에서 출발할 때는 왼쪽 좌석, 산타바바라에서 출발할 때는 오른쪽 좌석이에요. 근데 여기서 엘에이에서 출발할 때 기차가 들어온 방향으로 쭉 가는 게 아니에요. 다시 들어왔다가 다시 백해서 나가요. 그러니까 기차가 들어온 방향에 오른쪽으로 앉으시면 되겠죠?
Next stop coming up in just a minute, so we got Ventura.
와, 이 정말 많은 그래피티도 보이시나요? 캘리포니아는 정말 벽화를 사랑해요. 정말 빈 벽을 그냥 놔두질 않아요. 아름다운 그림들이랑 글씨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건 따로 한번 다룰까 해요. 엘에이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차로 두 시간 정도면 산타바바라에 올 수 있어요. 하지만 기차를 타면 풍경 감상하기도 좋고 기차에서 내려서 바로 놀거리 볼거리가 있어서 산타바바라는 기차 여행으로 딱이에요. 사실 이번 여행을 당일치기로 할지 일 박을 할지 고민했거든요. 바로 근처 솔뱅과 산타이네즈 와이너리까지 가고 싶었거든요. 산타바바라에는 tasting room만 있고 진짜 와이너리를 가려면 차로 또 이동을 해야 해요. 와이너리 투어를 위해서는 보통 아홉 시경에 이동하는 일정이 많고 activity도 진짜 다양해서 솔뱅과 산타이네즈에서 일 박 하는 일정으로 다음 여행을 한번 짜보려고 해요. 참고로 산타바바라는 숙박비가 상당히 비싼 편이라 솔뱅이나 산타이네즈에서 일 박 하는 걸 추천해요. 로스앤젤레스에서 도심을 빠져나와서 해안가로 가기까지 벤츄라를 지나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바닷가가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This is the Ventura Station.
수암미시 여기 수암미시.
벤츄라와 산타바바라 사이 해안선을 따라 쭉 이어진 알브이 parking 구역들은 캘리포니아에서도 아주 유명한 ocean view 캠핑 알브이 명소들이에요. Pacific Coast Highway 유에스 백오십일을 따라서 벤츄라, 카핀테리아, 산타바바라로 이어지는 길입니다. 바다 바로 앞 백 개 이상의 알브이 사이트가 도로를 따라 일렬로 쭉 늘어서져 있어요. 물과 전기는 없지만 바다와 별빛이 있기에 일 박에 사십에서 육십 불 정도 해요. 캘리포니아는 미국 전체에서 알브이 차량 판매액이 가장 높은 주예요. 보통 알브이 park는 바닷가 주변, 사막 주변, 그리고 국립공원 근처에 많이 있어요. 날씨가 좋으니 알브이 park도 잘 되어 있어서 알브이 life를 즐기기에는 더할 나위가 없죠.
그런데 계속 보다 보니 바다는 안 보이고 그 앞에 있는 알브이 차들 구경이 더 재밌네요. 그런데 오늘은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은 알브이 차들이 있네요. 캘리포니아에서는 그런 말이 있어요. 서로 평일에 노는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캘리포니아에서는 누가 일하냐고 서로를 보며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제 벤츄라를 지나면서부터 해안도로가 쭉 이어지죠. 그 다음은 산타바바라예요. 저희는 오늘 산타바바라 기차역에서 내리면 바로 중심가인 스테이트 스트리트와 만나게 돼요. 그럼 Stearns Wharf 바닷가 쪽으로 가서 쭉 둘러보고 Wharf에서 간단하게 해산물 점심 식사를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나서는 일 점 오 마일로 쭉 이어지는 스테이트 스트리트를 한참 걷다가 펑크존으로 넘어와서 와인 한잔하고 오늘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돌아가는 기차편은 오후 여섯 시 정도예요. 아침 열 시에 도착해서 여섯 시 정도까지니 시간은 충분하겠죠?
In about fifteen, one five minutes, we'll be at Santa Barbara. Santa Okay, our next stop coming up in just a couple of minutes, we'll be at Santa Barbara. Again, Santa Barbara stop.
드디어 산타바바라 역에 도착했어요. 와, 엘에이보다 햇살이 엄청 더 쨍하고 뽀송해요. 여행 와서 기분이 더 좋은 탓일까요? 이 산타바바라 기차역은 좀 더 특별합니다. 붉은 테라코타 기와지붕, 곡선형 아치랑 스터코벽, 그리고 아이언 창살이 대표적인 스페인 식민지풍 건축 양식이라고 해요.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런 기차역이 더 예뻐 보이는 건 level crossing이라고 해서 일반 도로와 기찻길의 지면 높이가 같아서예요. 흔히 말하는 철길 건넌목 같은 거죠. 정말 예쁘죠? 역사 안으로 들어와 봤어요. 작지만 스페인 복고풍 인테리어의 따뜻하고 갤러리 같은 느낌입니다. 참고로 화장실은 이 역사 안쪽에 있어요. 자, 이제 밖으로 나와서 본격적으로 출발해 볼까요? 와, 근데 이 하늘 좀 보세요. 정말 파랗죠? 바로 앞에 산타바바라 비사이클이라는 이 바이크가 있어요. 이 전기자전거는 앱만 다운로드 받으면 바로 결제 가능하고 아무 역에서나 반납하면 돼요. 근데 삼십 분에 칠 불에서 십 불 정도면은 싼 편은 아니죠. 음, 저희는 워낙 걷는 걸 좋아해서 걸어 다녔지만 생각보다 여기가 꽤 넓어요. 그래서 일부 구간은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는 것도 추천해요.
예쁘다.
바로 이 앞에 철길 건널목 교차로가 보이시나요? 바로 거기가 State Street예요. 가장 중심거리로 일 점 오 마일 거리로 쭉 일자로 이어지는 중심거리예요. 우측으로 가면은 Stearns Wharf라서 그쪽으로 먼저 갔다가 다시 이 거리를 걸을 예정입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닌데? 지금 여기 훨씬 좋아.
여기 산타바바라는 대지진 이후에 다시 도시를 세우면서 모두 스페인 식민지 부흥 양식으로 만들자 하면서 도시 전체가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재건된 어떤 결과물이에요. 그래서 모든 건축물들이 일관된 느낌으로 아름답죠. 예를 들어서 건물을 짓거나 수리를 할 때 붉은 기와 지붕만 써야 된다, 흰 벽 외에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외장 허가가 좀 제한됩니다. 세도나도 비슷한 건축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들이 대부분 도시 전체가 일관되게 비슷한 느낌을 주면서 아름답죠. 거리를 걸으면서 보면 건물들이나 간판, 장식들의 디테일들이 정말 예쁩니다.
다 이쪽에 있는데?
커피 스탠드.
Stearns Wharf에 도착했어요. 여기를 중심으로 좌우의 해변가가 East Beach, West Beach로 나뉩니다. 왼쪽에 있는 East Beach 쪽이 좀 더 아기자기해서 그곳을 좀 더 둘러보려고 해요. 근데 그거 아세요? 이쪽 East Beach 쪽에서 Stearns Wharf를 보는 풍경은 산타바바라 엽서에도 많이 나오는 그 풍경이기도 해요. 그만큼 멋진 viewpoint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낮은 바다가 넓게 펼쳐져 있어서 펠리컨들과 새들도 엄청나게 몰려드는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가까이서 펠리컨들을 볼 수 있는 핫스팟이기도 한 거죠.
산타바바라 엽서에 나오는 바로 그 풍경이에요. 정말 아름답죠? 윤슬도 한참 바라봤어요. 바다 사이 저 얕은 뭍에서 누워 선탠을 즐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바다가 얕아 먹이 구하기가 쉬운지 새들이 정말 많아요. 이곳 산타바바라에서는 찬 해류와 따뜻한 해류가 만나는 해협 덕분에 작은 물고기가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먹이를 찾으러 온 새들도 많은데 그 중에 brown pelican도 유독 많은 곳이기도 해요. 스턴와프에서 쉬기도 좋고 게다가 인근 채널 아일랜드가 주요 번식지라서 펠리컨이 굉장히 많이 모인다고 해요. 가까이서 보면 꽤나 큰 몸집이에요. 스턴와프 쪽으로 한 번 더 들어가 볼게요. 와, 여기 어마어마하게 많은 펠리컨들 보이시죠?
어, 지나가다가 어디 모래죠.
산타바바라는 미국 서부에서도 빛의 질이 유난히 좋은 도시로 꼽혀요. 사진가나 화가들이 특히 좋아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하루 종일 비추는 부드러운 자연광이 엄청난 윤슬을 보여줍니다. 스턴스 와프는 전통적인 항만으로 모두 바다에 잘 견디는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차들이 움직일 때마다 덜컹거리는 소리가 나지만 그게 더 운치가 있죠.
여기 Stearns Wharf에는 쉬고 있는 brown 펠리컨 말고도 서부 갈매기들도 많이 있어요.
저기 이 층도 있어, 이 층.
자, 이제 돌아가서 스테이플 거리를 쭉 한번 걸어볼까요? 꽤 긴 거리예요. 다양한 샵과 레스토랑, 호텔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처음에 도착했던 Santa Barbara 기차역이에요. 어, 여기서부터 다시 스테이플 거리를 쭉 걸었다가 펑크존을 들렸다가 다시 이쪽으로 원점회귀해서 돌아오면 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산타바바라는 도시 전체가 스페인식 양식을 유지하려는 일관된 정책을 가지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지하도나 다리, 가로등도 이 미학 규칙을 똑같이 적용해서 아치형, 장식 타일, 아이언 디테일이 들어간 공공예술로 같이 디자인이 제작되었다고 해요. 와, 그래서 그런지 이 지하도로의 기둥과 펜스, 가로등 어느 하나 센스 없는 게 없어요.
종류 엄청 예뻐.
와, 센스 갑. 아니, 이 지하도로와 펜스가 이렇게 예쁠 일인가요? 아무튼 와, 이 디테일에 진짜 감동입니다.
진짜 비싸네. 와.
오 센트를 받고 길거리에서 질문을 받아주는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토박이 할아버지의 재능기부 너무 귀엽고 멋지죠?
Bless you.
매년 시월 산타바바라 거리에는 피아노 소리가 들립니다. 이것도 공공예술 중 하나인데요. 이 State Street 거리에 실제로 피아노 수십 대가 놓여지고 누구나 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실제로 앉아서 연주를 하니까 거리에서는 쉴 새 없이 피아노 소리가 넘쳐납니다. 너무나 낭만 있죠? 자, 이제 펑크존으로 넘어왔어요. 창고구역의 예술적 자유분방함과 개성을 나타내는 펑크의 의미를 더하고 와이너리, 브루어리, 갤러리 등이 모인 힙한 구역이에요. 수제 맥주와 와인 tasting room이 많이 있어요.
I walked alone through silent night
저희는 먼저 brewery를 갔다가 와인 tasting room으로 갈 예정이에요.
With empty dreams and faded light,
The world was cold, the stars were few.
till all the roads led me to you. I used to wish upon the breeze for someone just to comfort me. A gentle voice, a steady hand, a love that I could understand.
When we found each other, The night turned into gold.
펑크존을 한 바퀴 둘러봤고 아까 처음에 봤던 brewery로 들어갈까 해요.
Lonely hearts no longer wander.
여기는 Validation Ale이라는 곳이고요.
We found a place to hold.
직접 맥주도 제조하고 공연도 하는 곳이에요.
Two shadows dancing in the moonlight.
아니, 마룬파이브 공연도 얼마 전에 했었나 봐요. 세상에나. 무엇보다 저는 메뉴 제공 방식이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요.
Now we're walking side by side.
현재 검증된 인기 메뉴와 새로운 메뉴가 challenge에서 그 판매 현황이 반영이 돼요.
When we found each other,
저는 먼저 challenging하는 buying beer 쪽을 마셨는데 꽤나 challenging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검증된 Validate Beer를 마셨는데 꽤나 맛있었어요.
I used to sing a quiet song,
아, 그리고 참고로 도수가 꽤 높답니다.
of everything that felt so wrong,
but then you came and through your eyes.
I saw a world I'd never tried.
자, 그럼 와인을 tasting 해보러 갈까요?
You gave me hope I'd never known, a warmth that reached into my bones.
저희는 파라다이스 스프링스 와이너리 tasting room으로 왔어요. 여기는 특이하게 어, bi-coastal 브랜드로 캘리포니아 산타바바라의 와인과 그 다음에 동부의 버지니아 와인을 둘 다 맛볼 수 있어요.
With every step and every sigh, I knew our hearts had touched the sky.
When we found each other,
어, 먼저 Red Rose, White의 award winning 여섯 가지 와인이 잘 mix된 시음 세트가 있어서 먼저 한번 주문을 해봤고요.
the night turned into gold.
그 중에서 저희는 이 산타바바라의 이 굉장히 buttery하고 creamy한 샤르도네이 화이트 와인에 너무 어, 마음에 들어서 한 병 더 시켰어요.
Lonely hearts no longer wander, we found a place to Two shadows dancing in the moonlight.
아, 이제 기차 시간이 다 돼서 가봐야겠네요. 지금 약간 알딸딸해져가지고 아이스크림으로 살짝 해장하고 갑니다. 저희는 올 때 퍼시픽 서프라이너의 코치석, 일반석으로 왔고 갈 때는 코스트 스타라이트의 비즈니스석으로 예매를 했는데요. 아마 갈 때는 어두워져서 아무것도 보지 못할 듯해요.
Maybe we were always close, just waiting on the breeze.
지금 타는 코스탈 스타라이트는 엘에이에서 시애틀까지 약 삼십오 시간 정도의 장거리를 운행하는 기차예요.
Now every moment that we share
그래서 침대칸과 전망칸 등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어, 코스타 스타라이트는 산호세, 포틀랜드, 샌프란시스코, 오리건 숲을 지나서 해변, 산, 숲을 모두 볼 수 있는 미서부 파노라마 노선이에요.
feels like a sweet when we found each
지금 이런 전망칸이 있는데 정말 최고거든요. 밤이라 아쉽지만 낮에 한번 꼭 타보세요.
the silence turned to song. Love became our melody.